Bruh, what the fuck?
Mission begins in thirty seconds.
What?
Bruh.
What? Move your butt, fat boy.
Yep.
아, 지하료를 왜 들었어?
아, 왜 나 이동속도 증가해.
아, 그럼 지금 빨리 뛰어!
Mission begins in
십 초 남았어, 니가 이 뚱땡아! 아, 네, 안녕하세요. 태퍼그입니다. 오늘은, 어, 예, 저랑 이 뚱땡이 역할 한번 바꿔봤습니다. Medic, heavy.
네, 일단 여기서 좀 앞으로 갈까?
지켜보냐. 아씨.
틀어!
아니, 샷, 아니, shotgun soldier 하나 못 잡아가지고 오버 쓴다고? 오른쪽에 한 명 더 있는 거 알지?
아이고.
어, 파이로 나 쫓아온다! 으아하!
이, 역할을 바꾸니까 참 네 기분 알겠네.
에이, 종간나, 새끼야!
왜?
에이, 종간나, 새끼야! 나도 네 기분을 알겠다. 에이, 종간나, 새끼야! 얼른 가자.
알갔, 알갔다.
아씨, 미층에도 다 있어! 아이, 그것도 왜 죽어!
야!
아니, 그쪽에도 제비도 왜 죽어?
야!
아, 미치겠다!
야, 지켜포크리를 한 방에 맞았어. 총통으로 맞았다고 나는.
애들 또 온다, 애들 온다, 애들 온다, 아이고. 어! 어?
가끔 medic하면, medic하다가 기이한 현상들이 많이 일어날 거야. 야, 이씨, 이건 아니지.
난 살 거야, 난 살 거야, 난 살 거야, 난 살 거야, 난 살 거라고!
지금은 존나 튀어해, medic은.
아! 아이, 파이라, 그냥 들어가! 아니, 콜옵에서는 그렇게만 총 잘 쏘시는 분이 이거기서 왜 그러실까?
왜냐고? 이건, 이건 엄연히 다른 게임이에요, 이거는.
뭐가 엄연히 다른 게임에 비치면 그래, 내가 너보다 점수 높아!
난 heavy를 많이 해보지도 못했어, 나는.
뭔 구락 까고 앉았네. 너 나보다 에비 많이 했잖아. 너 팔백 시간이잖아.
나 medic으로 뭐야?
뒤에 멍청아!
너는 씨 나보다 메딕이나 헤비 더 많이 했으면서 어디서 구라 까고 앉았어?
응? 난 메딕 많이, 메딕 엄청 많이 했는데.
아!
아이고야, 이거 조심해야 해, 이거는.
사돈난만 하시네. <laughs> 야이씨, 사돈난만 하시네.
참고로 메딕 좀 많이 죽는다, 이거.
완전 너 샌드위치 들고 있지?
난 당연히 이런 거 들고 있지.
그럼 다행이야. 난 네 샷건 들고 있는 줄 알고.
샷건을 내가 왜 들어?
Because you're stupid.
나, 나.
야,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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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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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Follow my command, you bitch.
아.
와! 야!
도망, 도망, 도망!
아니, 파이로 좀 미친놈인가 저게. 아니, 파이로 저게 미친놈인가.
어어. 거점에 스카웃? 위에, 그리고 거점 위에 쏘죠? 야야야! <laughs>
야! 야, 나 오빠 나 타서 어디서! 오빠 나 타자고! 야, 이 씨발!
내가 갈게!
오빠 들어서 병신아 늦었어.
아, 그럼 됐어.
어이구. 어? 에!
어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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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있어. 야, 여기 있어, 있지. 왜 이래?
니가 맨날 그랬어, 임마, 메딕 할 때.
아, 그런가?
그래.
뭐, 안 한지 하도 오래돼서.
니가 맨날 그래, 니가 맨날 이랬어, 메딕 할 때.
죄송합니다. 앞으로 내가, 앞으로 저 열심히 살겠습니다.
거기까지 내가 말은 안 했. 이 새끼 봐라?
아야, 니가 한번 죽여봐라. 야, 야, 템포 어떻게 할까, 우리?
안 부셔! 뭘. 샌드위치 좀 줘라.
알겠어.
야야, 저 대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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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. 어휴, 바쁘네 바빠.
에딕이 좀 바빠.
바쁘다 바빠.
좀 바빴어.
야야야, 뒤에 heavy, 뒤에 heavy 멍청아. 뒤에 스카웃 멍청아. 뒤에 또 스카웃 멍청아.
실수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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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
샌드위치 좀 멍청아. 또 스카웃 멍청아. 야, 나 스파이.
파이다!
어, 오케이. 야, 우버 충전될 때 뚫고 가볼래? 아니면 그냥 여기 있어.
그냥 이게 여기서 있자. 어차피 물고기들이 좀 많이 낚아지는데.
야, 물고기 낚시라도 하시게요? 야야야야!
이거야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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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
엄마야! 호호호호!
아!
야, 데모나이트, 데모나이트 티에프투.
야, sniper 나왔다.
스나이퍼 나왔어? 아, 그럼 조심해야겠네, 그럼.
어. 대가리 좀 씨, 대, 대가리. 아니, 근데 우리 pyro들 미친놈이야. 쟤랑 하나같이 phlogiston 만들고 있어.
뭐, 그래?
아니, 우리 팀 파이, 우리 pyro 미친놈들이라니까? 무항에 들고 있어, 쟤다. 화염방사기 안 들고. 아니, 이 새끼들 불 꺼줄 생각 일도 없어. 아니, 이 녀석도, 이, 아니, 이 녀석도 불 꺼줄 생각 일도 없어, 얘네들. 얘 위층 들어가자.
위에 파이로 있고.
위층, 위층에 또 있다. 위층, 위층에 많이.
어, 알겠다. 알겠다. 이쪽으로 가자, 그러면. C 쪽으로.
아이씨.
아, 왜?
아니, 헷갈리게 좀 하지 마. 아, 다 잡을 수 있죠? 아이, heavy가 그, 그거, 그것도 못 잡.
<laughs>
아니, pyro가 왜 이렇게 많아, 이거! 아! 아니, pyro들이 하나같이 스테이 더블 해머밖에 못해! 병신들이.
더블유 엠 원.
아니, 병신들은 아니, 심지어 jetpack이야!
아.
jetpack에다가 무항이라고! 얘네들 파티다. 이거, 이 새끼들 이거 파티야, 이거. 저 둘, 저, 저, 저 pyro, 저, 저 파티다, 저거, 저거.
맞아, 맞아. 파티야. 저거 디제이 다 디제이에 앞, 앞에 죄다 온라인이야, 그냥.
저 새끼들 저 백 퍼센트 파티다, 저거. 저, 저 새끼들, 저, 저 파티다, 저거. 야, 세 명인데요? 세 명인데요? 세 명이네.
세 명이야?
세 명이네. 온라인이 세 명이야. <laughs> 온라인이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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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왼쪽 봐야 명진아. 왼쪽!
알겠어.
어! 깜짝이야!
야, 그 뒤로 빠져, 뒤로 빠지자. 여기.
얌. 뒤도 봐, 뒤도 봐, 뒤도 봐, 뒤도 봐. 어! 그냥 치워, 이 새끼야!
야, 더블유엠 원 파이로.
미친놈들인가, 이게 진짜. 아니, 미친놈들인가, 이게 진짜. 근데 더 신기한 건 이걸 또 버티고 있어요.
그러게 말이야. 파이로가 네 명이고.
파이로 네 명은 뭐 할 말 다 했지. 야야야야야야야!
왜, 왜, 에이.
예, 스카우트, 스카우트, 스카우트랑 파이로.
자, 여보세요?
예.
앞으로 갑시다. 사다다다 시다 시사 브라 브라 시 브라.
지붕에 있을 텐데, 이거 죄다.
어?
이거 쟤들 이 층에 있는 거 아니야?
이미 다 죽은 것 같은데.
걔네 다 죽었. 아이! 죽일 수 있었는데, 까비! 야, 나 그 짓거리 좀 해보자.
뭔데?
하면서 봐.
방금 뭐 한 거니?
뻘짓.
아, <laughs> 아. 야, 줄넘기에 관한 뭐 노래가 뭐가 있지?
글쎄다. 아, 진짜 어렸을 때 율동 하나 있어, 어렸을 때 동요나 율동이 있었던 것 같긴 한데, 기억이 안 나.
개구라 개구라 뭐하니 이건 아니고. 와, 근데 이거 차니까 진짜 추억이네.
그건 두꺼비 집 아니니?
아, 두꺼비지.
그거는 두꺼비 집 아니니?
야, 뒤로 빠지자.
니, 니 왜 그렇게 체력이 없니?
두꺼봐.
스나이퍼 있니?
음, 그럼
가만있어, 가만있어, 가만있어.
내 얼굴에 다니한 거 같겠지? 그럼 알겠어.
뭐라고?
내 얼굴에 꽂은 거지?
아, 정확하게 니 눈가에다 썼어. 내가 진짜 정확하게.
어, 어, 그럼 고맙다.
아, 정확하게, 아, 진짜 정확하게 니 왼쪽 눈가에다 썼어. 어, 봐봐.
고맙다.
봐봐, 정확하게 니 왼쪽 눈가에다 썼어. 봐봐.
잠깐만, 이거 너무 좀 그러는데.
빨리 끝난다고? 미친놈인가? 아, 이거 디스펜서.
아,
어, 이 새끼 봐라? 에이씨. 텔포 했거든, 어디?
음, 텔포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, 근데.
여기다!
아!
아!
I hate spy!
I'm dead.
어, 그럼 됐, 어, 그럼 됐어. 두, 아,
뭐가 됐어? 뭐가 됐어? 나 죽게 원했다는 거냐?
아니요, 난 그런 말을 절대 안 해요.
속마음으로 어떻게 하지? 이러고 있는 거 아니야?
<laughs> 뭔 개소리야.
텔포 뽀겠냐?
음, 아무래도, 꼭, 꼭, 모르겠다.
Who's the fucking Schweinhund? 아니, 안 부쉈구만! 씨! 안 부쉈구만.
야, 우리, 우리가 위로 올라가자.
네.
오, 탄약이다.
아, 빨리 좀 와, 이 멍청아.
따.
아, 빨리 좀 와, 느린 뭐야.
내려가면 바로 우버 줘요. 아니, 그래 주지 마.
난 이 위에 있을게.
응, 알겠어.
아. 내려왔네, 씨발. 어이구!
매! 아!
아! 아! 아! 아!
막상 우버가 있는데도 잘 쓰는 기미가 안 보이지?
응.
원래 그래.
너한테 찔렸는데 너가 뒤가 뒤져가지고 내가 타이밍을 못 잡겠잖아, 이 병신아.
나도 그래.
It's mine! 아, 씨발. 으어! 다 탔다.
오케이, 그렇다면 바로 전면 돌파 가자! 틀어!
야.
어허.
야, 아니야, 됐다. 야야야야!
아, 탄력 없다!
아니, 거기서 지하철 왜 들어!
야, 탄력 없어. 이거 자동 줄어져, 이거. 야, 강철 주머니 드는 이유가 알, 알 것 같네. 우리, 근데 우리 이겼어.
이겼으면 됐어. 어떻게 할래? 한 판은 더 할래? 아니면 그냥 끝내?
너, 한 판, 이거 한 판 더 하면 너, 괜찮지?
상관없어?
상관없어?
네.
음, 그렇다면 한 판 더 가자!
자, 다음 맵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래 걸리는 맵이네요. 피어.
Mission begins in sixty seconds.
죄송합니다. 내가 폐를 이렇게 끼쳐가지고.
아니야, 괜찮아. 원래 나, 어, 메딕 연습하려고 이, 어, 내가 이 컨텐츠 결정한 거야. 메딕 연습하려고. <laughs>
<laughs> 아,
괜찮아. 뭘, 뭘 울고 있어. 난 아주 괜찮다니까.
아, 망했다.
난 아주 괜찮아. 난 진짜 괜찮아. 어. 난 지금 기분 최고라고. 오랜만에 팀포 있어서 얼마나 좋은데. 응?
아, 내가 왜 한 판 더 하자고 그랬을까?
왜? 오랜만에 팀포 오랜만에, 응? 오래 하고 좋잖아.
어쩔 수 없지. 그럼 가자.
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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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,
근데 진짜 저걸 어떻게 설계했는지 난 모르겠다니까, 난 저거는.
I don't know. 네가 틀라 할 때 튼다.
아이 같다. 어, 오른쪽에 스나이퍼 있다.
올라가서 쏘는 게 낫지 않나요?
당연히 낫지. 드라이가! 다 빠지자.
Thank you. 기다려. 솔저 힐해달래.
아하.
야, 스나 맡아, 야, 스나 맡아.
어이구. 어이구.
이거는 일단 밀고 있자, 일단.
근데 왜 이렇게 사람이 없...
한 명 이제 들어오고 있네, 우리 팀. 앞에 스나 있고, 앞에 데모. 오호.
가봐. 가봐. 가보라고, 우버 찼다고!
그래, 하나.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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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!
아, 설마 스카 못 잡나요? 이 병신.
아!
아, 이 병신. 괜찮아요? 많이 놀랬죠? <laughs> 괜찮아요? 많이 놀랬죠?
아.
<laughs> 괜찮아요? 많이 놀랬죠?
아!
<laughs> 괜찮아요?
아, 개같네.
괜찮아요? 많이 약오르죠?
아. 내가 더 고창, 내가 더 골 때리는 것 같네, 그냥.
아, 알았어, 치료해줄게. 징징대지 마. 알았어, 치료해줄게. 징징대지 마.
뭐야. 망할 놈의 물고기 새끼.
왜 스카우트 자꾸만 물고기가 부르는가?
파닥파닥거리잖아. 하, 점프를, 점프하는, 마치 점프, 하고 점프하는지 물고기가 점프하잖아? 바다에서.
가졌어요? 가세요.
좋아, 한번 가보자까?
수레는 밀고 가, 이 멍청아! 미친놈아, 수레는 밀고 가야지!
그래, 그래. 죄송합니다. 누가 앞으로 가자, 우리.
아니, 총을 쏴, 이 멍청아! 총을 쏘라고!
내 발자.
아니, 총을 쏘라고요! 주먹을 휘두르지 말고!
우호호!
I'm out of here.
저 사람 핵이야?
누가 이렇게 하는 거야? 헤비?
아니, 후루미크. 아이고, 결국 나갔네. 이거 진짜 진짜 무섭다니까, 진짜로.
더 무섭게 말라서 나인 클래스라는 놈은 저서 그 저 활성화를 저 에스엠지로 잡았어. 아니 뭔 스카웃이 저렇게 많아.
오, 야야야야야.
야 여기.
야, 나 오.
야! 야!
어.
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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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생은 아름답다.
음.
세상은 넓고 병신들은 많지.
오른쪽으로 가자, 우리. 아이씨. 와, 크리스 조져온다. 조심해.
안녕.
안녕하세요.
어떻게 이성 못 밀 것 같아. 이성이 팍팍팍팍 뜨냐 진짜. 봤어요.
앱.
저는 티비요. 와. 야, 너 괜찮아? 에이씨.
말을 마, 이 새끼야. 말을 마. 말을 마, 이 새끼야.
예, 예,
말을 마, 이 새끼야.
예, 예. 스카우트. 우리 그냥 여기서 그만할까, 그냥 진짜로.
자, 여러분, 오늘 진짜 더러워서 못해먹겠는데요. 자, 오늘 한번 역할을 바꿔봤습니다. 자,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 좀 눌러주시고, 구독해주신다면은 그 뭐냐, 큰절하겠습니다. 저, 저희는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
예.
그럼, 바이바이.
저도 그래. 예, 저도 그런 줄 알겠습니다.